I hope my boys weren't too hard on you. But I've been hearing some pretty disturbing rumors. That you've been placing bids for my territory behind my back. Of course, they can't be true because you know Miramar belongs to me. I'd let you borrow it for your race, but that doesn't give you permission to make new deals on your own.
일로 와요. 알파 한 팀.
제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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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하나 외곽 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저놈아들 친구 살리러 안 갔네.
이 새끼 친구 안 살리냐?
나쁜 놈들이네. 다 잡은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 남았어요. 제 쪽에 하나.
몇 번님이지?
한 번 비. 한 번, 한 번.
한 번님.
어디 뒤에?
여기 앞에 방파제, 제 앞에 방파제.
바사.
한 대 맞았어요.
나이스!
아,
아, 내 거.
아, 정말 진짜 아무것도 없네. 큰일 났네.
마지막에 죽은 애 바사였죠?
네.
두 팀 그럼 제, 제가 죽인 애도 바사였거든요?
킬 확인 한번 해봐봐요.
Let's go.
저 이 킬이요.
나 삼.
저
저 일.
뭐 오.
영킬이요.
여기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두 팀 정도 내린 것 같아요. 팀으로는.
예.
어, 여기 털렸다.
어디?
뭐,
집?
여기 저 있는데 털렸는데요? 근데 꽤 많이 싸웠는데요. 그래서
어, 뭐야?
저희 팀 싸워요?
아씨. 여기, 여기 있네요.
어떻게?
못 갈 것 같아요.
차 없나? 일단 가볼게. 아, 보인다.
뺄 수 있으면 빼요.
일단 내가 쏘고 있거든. 뺄 수 있어요?
아니, 못 빼요. 여기 있네요.
잡아야겠네요.
올라갈게, 일단.
할머니 탄창 드릴까요?
아, 네. 할게요.
오! 깜짝 깜짝아 깜짝아.
뭐야, 뭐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집에요?
네. 문 앞에요 문 앞에.
이 번님 어디 있어요?
도, 어 돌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뒤로.
이쪽 방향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여기
정확하진 않아요.
대기하고 있어요.
그냥 밑으로 돌아볼게. 창문으로 나와요, 일로. 나 있는 쪽으로.
예.
일단 내가 살려.
예.
어,
와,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얘 한 마리인데 잡아버리죠, 그냥 우리 둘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한 명이야?
와, 진심 깜짝 놀랐어요.
얘 한 마리예요, 한 마리.
와,
어이,
아씨,
어, 나 진짜
집에
뒤쪽.
깜놀했다.
저쪽 뒤에 언덕이야.
어 괜히 문 열고 들어왔어. 분명 아무도 없었는데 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여, 여, 여기 이러고 있었어요.
여기, 어,
이러고.
맛있어, 여기. 먹어봐요.
아, 그래요? 맛집이에요?
빠졌나 보다.
근데 문제는 저기에서 저격하는 애가 있네?
상도
언덕에서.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치크패드 탄띠, 성탄, 소형,
와.
한 마리가 어디 갔지?
또 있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돌아. 쟤도 자기장 안으로 가려면 일로 뛰었을 거야, 아마.
아, 총, 총 있다, 총.
오토바이 있는데 오토바이 타고 갈까요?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
님 가고 계세요. 제가 오토바이 타고 그쪽으로 갈게. 님 있는 대로.
위험한데?
아니, 지금 자기장이 더 멀어요.
아, 예.
어차피 쟤 빠졌으니까, 우리 빠지는 거 봤으니까
거기 떨어진 거 구상 먹었어요?
예. 여기 맛집, 맛집이었네.
<laughs> 맛집이에요.
존나 많네. 진짜.
여기요. 저, 이쪽까지 갈게요. 집 있는 데까지. 이 번
예.
한번 일로 와봐요.
핀 있는 데까지.
쟤는 뭐야?
어이, 깜짝이야. 저기 서 있는 애 봤어요?
<laughs> 쟤는, 쟤, 잠수인데. <laughs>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소리.
털자. 내가 이쪽에.
예. 제가 오른쪽 갈게요.
발소리 난다고요?
예.
아니 아니 오토바이요.
그 우리 팀.
야, 진짜 붕대 열네 개밖에 다네. 팀이.
일로 와, 좀 나눠드릴게, 내가. 구상 두 개랑 드릴 수 있어.
님 너무 저기니까 조금만 주세요. 저.
이거랑,
고맙습니다.
아까
이거, 이거, 이거.
예, 또 있어요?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예.
대박. <laughs> 여기 안 털린 것 같은데 저 앞에 갈까요?
아, 아까 물속 있잖아요.
야, 털고 와요.
삼 번님. 아, 그거 오발이었어요, 오발. 쏠라고 쏜 게 아니었는데.
저분들 다리 건넜는데요?
예. 근데 이쪽으로 잡혀버리라.
안 잡히죠?
<laughs>
여기로 오죠.
자기장 이쪽으로 잡히면은
예, 내가 자기장 잡고 있을게, 이거. <laughs>
오케이. 일단 오토바이 있으니까 오토바이 탈 생각하고요.
예.
자기장 보고 들어갈까요? 오토바이 타고 쑥 들어가도 되니까.
예, 자기장 보고 갔어요.
백사십오 방향에 돌 뒤에 있어요. 삼 번님.
요 배율 있다.
쏠까요 말까요?
이 번님 요 배율 있다.
아니야, 아직 안 쏘는 게 좋- 어,
어, 감사.
예.
어, 어차피 내가 안 쏴도 되겠구나. 돌 뒤에 아직도 있어요?
자기장 진짜 이쪽으로 잡힐 것 같은데 님 말대로.
피해야겠다. 저기 위, 백사십오. 아, 너무 많아요, 적들이.
우리는 지금 듀오 같은 스쿼드를 하고 있네.
<laughs>
<laughs>
건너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물로 바로 지금.
어, 다리로 잡히네.
이거 해안가 쪽으로 갈까요? 어떻게?
물로 건널게요. 저희는. 제가
아, 사람 확인.
몇 번이요? 어디요?
여기 삼 번 핑.
저쪽 니마 여기 언덕.
아, 타,
저거 쏘지 마요.
어, 언덕. 어, 예, 예.
저거 쏘지 마. 쟤네 올 때까지 쏘지 마요.
저, 저 갇혔어요. 어떡해요?
다쳤다고요?
제, 제 앞에서 싸워요.
왜요?
제 앞에서. <laughs> 집인데. 어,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씨씨티비가 되어드릴게요.
<laughs> 두 마리,
세, 세 명이 오고 있어요. 세, 세, 세 마리 오고 있어요.
세 마리.
삼 번님 쪽에?
사 번. 여기 집에 있어요. 여기, 여기. 일 평, 일 평집. 일 평집 뒤에. 온다. 와요. 일단 두 명.
두 명.
저 각 벌릴게요.
세 명.
한 명 더. 한 명, 클.
이제 세 명이에요.
이 안에 집에 들어갔어요. 이 집.
일단 다른 피, 다른 핀들 다 지울게요.
네. 이 번이 있는 집에 들어간 거예요, 지금?
예, 저 이 집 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어, 발자국 소리 두 명, 최소 두 명.
나와야 되잖아, 쟤.
얘네 올 때, 올 때 죽일게.
루인스 쪽에서도 오는 애들이 있을 거야. 조심하세요.
어, 이거 자기장 우리 거다.
최소 나왔어요. 문 열었어.
하나 집에. 저 자기장 먹겠다. 하나 더.
자, 자.
하나 개피. 이 번 입 쪽에.
또 앞에 돌 뒤에. 자,
킬!
들어가, 들어가.
자, 자, 여기 언덕에 있어요.
들어가러 갑시다.
제 팀.
아직까지 좋아요, 우리.
예.
너무 좋아.
사 대 사야? 설마 아니겠죠? 앞에 사운드 나요? 얘네 다 한 팀인가 본데?
수류탄 한번 던져볼까?
이쪽 어딘가 있다.
다리 밑에 있는 것 같은데?
다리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그럼 우리가 유리한데?
어, 엄폐 하나씩 해. 아, 저쪽이다.
아, 확인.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삼 번 핑, 삼 번 핑, 여기.
오케이.
삼 번 핑.
하나 기절.
천천히, 천천히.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이 대 일이야. 잡아야 돼요,
아, 쉣.
어.
잡아야 돼요. 이 대 일이었어.
뭐 이렇게
아, 아까워.
살렸네.
정면에 하나요. 살렸다, 살렸다. 아깝다.
모른다. 저 새끼 몰라요. 나이스! 마지막, 마지막, 뒤에, 뒤에, 마지막 뒤에, 마지막 뒤에.
나이스. 한 명 하나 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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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 새끼 병신이야. 죽여.
아깝다.
아, 씨.
와, 그래도 탕면
어쩔 수 없었어. 피가 없어.
아, 존나 아깝다.
아, 아까비.
아, 아까워.
아깝다.
잘했는데.
수고했어요.
아, 재, 재밌, 재밌다.
예.
와, 재밌었어.
<laughs>